K-water 한국수자원공사가 정수장의 슬러지를 이용해 친환경 건축 내장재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슬러지 처리 비용을 줄이고 건축 원료의 수입 대체 등 일석이조의 효과가 기대됩니다. 신원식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정수장에서 정수 처리 후 남은 부산물인 슬러지입니다. 지금까지는 건조 과정을 거쳐 벽돌이나 시멘트 원료 등으로 활용되어 왔습니다. K-water 한국수자원공사는 이 슬러지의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 건축 원료인 질석과 혼합해 건축 내장재 보드를 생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이 질석하고 가장 유사한 성질을 갖고 있는 정수 슬러지를 배합해서 만드는, 그러니까 정수 슬러지가 함유된 질석 보드는 그 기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조금 기능이 향상되는 그런 역할을.
용도에 따라 질석과 슬러지의 혼합 비율을 달리해 다양한 보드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. 폐기물을 활용해 가격은 절반 수준으로 낮추고도 휨 강도와 경도는 기존 제품보다 향상되고 유해가스 제거율도 높은 것으로 평가됐습니다.
건축 내장재 제조 방법에 대해서 특허를 득했고 그 생산 제품을 저희 K-water 사무실에 적용을 해서 실용화에 성공을 했습니다.
국내에서 발생되는 슬러지는 연간 10만 톤, 처리 비용으로만 해마다 50억 원 가까이 쓰였습니다. 수자원공사는 공동 연구를 진행해온 중소기업과 함께 정수장 슬러지를 이용한 건축 내장재의 양산체제에 들어갔습니다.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.